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내가 상처받지 않기로 마음먹은 이상 어느 누구도 내게 상처를 입힐 수 없다 라는 아주 비장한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제목이 참 비장하지 않습니까? 내가 상처받지 않기로 마음먹은 이상 어느 누구도 내게 상처를 입힐 수 없다. 참 좋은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가 말했느냐? 간디가 말했죠. 간디. 이 간디 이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살면서 생각해 봐야 될 아주 중요한 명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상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상처. 비수 같은 말. 누군가가 우리에게 비수 같은 말을 탁 던졌어요. 자, 그럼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처를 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주고 받는 거죠. 주고 받고, 누군가 상처를 주고 누군가 상처를 받고. 자, 그러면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받는 사람이 없으면 그 상처는 빙빙빙빙 돌다가 준 사람한테 다시 돌아가겠죠. 상처를 준 사람이 상처를 탁 줬는데 받는 사람이 안 받으면 그 상처는 돌아서 준 사람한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상처를 받느냐 안 받느냐, 그것이 핵심인 거죠. 그럼 우리가 상처를 받지 않고 우리가 상처를 받지 않기로 우리가 마음을 먹어버리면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상처를 입힐 수 없다. 그 말이 되는 거죠. 사실 이 살면서 상처를 받을 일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의 행동, 표정, 눈빛, 말, 시기 질투, 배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쉽게 상처를 받을 수 있고, 그 상처가 작든 크든 어떤 종류든 간에 살면서 너무나도 많은 상처들에 우리는 오픈되어 있는 거죠. 자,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상처를 받아서 삶이 힘들고 고달프고 우울증, 불안장애에 빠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똑같은 상처를 줬는데 어떤 사람은 그 상처를 승화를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상처에서 더욱더 열심히 살기 위한 원동력으로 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를 딛고 더 단단한 자존감을 만드시는 분도 있고, 어떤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를 발판으로 더욱 발전하는 자기 자신을 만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이런 차이들이 무엇인가? 상처를 받지 않겠다는 본인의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죠.
본인은 너무나도 귀중한 귀중한 존재죠. 하나님의 신의 작품이죠. 그래서 이런 대단한 발명품이 인간입니다. 그리고 각자의 각자의 대단한 대단한 존재 중요성이 있는 거죠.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든 세포들의 활동을 보면요, 경이롭다라는 표현이 전혀 맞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도 너무나도 신기하게 우리 몸들이 움직입니다. 잠이 오는 것, 식욕이 생기는 것, 그리고 어떤 사물을 봤을 때 우리 뇌에서 작용하는 그런 신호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도저히 풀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고귀하고 정교하게 이루어져 있는 것이 사람의 몸이죠. 사람의 생각이고 사람의 육체. 그런 육체와 이런 정신은 너무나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걸작품입니다. 우리는 매일 평범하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 자체가 얼마나 상상력을 동원해도 만들 수 없는, 지금 과학으로도 도저히 풀 수 없잖아요. 도저히 풀 수 없는 그런 너무나도 너무나도 심오하게 만들어져 있는 작품이 바로 한 인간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한 분 한 분, 나이가 많든 적든, 생각이 많든 적든, 사람들과 잘 지내든 못 지내든, 자존감이 높든 낮든, 열등감이 많든 적든, 자기지심이 있든 없든, 이 모든 인간 각자 각자는 상상을 초월하는 걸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 자신이 아, 나는 정말 존귀하고 나는 정말 귀한 발명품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남들이 주는 상처를 덥석덥석 받아먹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상처를 주는 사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남들에게 상처를 주면서 살아가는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상처들을 우리가 받지 않는다면 그 상처는 준 사람에게 돌아간다는 것을 간디가 얘기를 하듯이, 내가 상처받지 않기로 마음먹은 이상 어느 누구도 내게 상처를 입힐 수 없다. 내가 상처를 누가 주더라도 내가 받지 않는다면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상처를 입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핵심이죠. 핵심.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쉽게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다른 사람의 말, 행동, 표정, 눈빛 어떤 것이라도 쉽게 쉽게 상처를 받는 분들이 계시죠. 자, 그것은 본인이 덥쑥덥쑥 상처를 잘 받아 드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먹을 것도 <laughs> 많은데 건강하고 영양분이 많은 것도 많은데 그 남이 뱉어낸 그런 상처를 받아 먹을 필요는 없는 거죠. 우리가 받지 않으면 우리는 상처받지 않는 거죠. 물론 말처럼 쉽진 않습니다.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갑자기 화가 확 나고 상처를 받는 그런 것이 인간의 또 감성이죠. 하지만 그런 것들 역시 다 단련이죠. 단련이고 본인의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려고 하는 그런 자세들이 결국에는 어느 순간 그런 내면의 힘들이 생기게 되고, 그런 내면의 힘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게 되면 외부에 다른 사람들의 상처 주는 것을 받아 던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걸 받아 먹는 게 아니라. 그랬을 때 내가 상처받지 않기로 마음먹은 이상 어느 누구도 내게 상처를 입힐 수 없다 라는 말이 와닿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